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자녀들 위로하시고 하늘의 평화와 축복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은 나귀 새끼를 타신 왕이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등장합니다. 주님이 타실 나귀를 찾는 이야기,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모습, 입성하신 후에 예루살렘을 보시며 눈물을 보이신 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전을 정화하신 장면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을 꿰뚫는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평화입니다. 먼저 우리가 종려주일로 기념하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장면이 나옵니다. 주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지요. 이는 선지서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의 후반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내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시다? 공의로 구원을 베푸시는 겸손의 왕이십니다. 또 그 다음 스가랴서 구 장 십 절을 보면 주님을 화평을 전하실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당시 세상의 왕으로 대표되는 로마의 황제는 어떤 존재였습니까? 폭력과 억압의 왕이었습니다. 군마를 탄 세상의 왕은 힘으로 다른 나라를 정복하여 파괴하고 빼앗고 사람들을 노예로 삼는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반면에 겸손하여 나귀를 타신 우리 주님은 어떤 왕이시라고요? 겸손과 공의로, 무엇보다 평화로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주님을 어떻게 찬양합니까? 오늘 말씀 삼십팔 절을 보십시오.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그러자 그 환영 인파 속에 섞여 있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그 외치는 자들을 만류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즘 우리가 흔히 하는 표현으로 지금 사람들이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 올려드릴 만한 표현들을 주님께 하고 있으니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그것이 못마땅했던 것입니다. 그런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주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지금 사람들이 외치는 말은 거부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인위적으로 그것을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이 사실, 아무리 부정하려 해도 부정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후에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보시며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리고 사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여기서 말하는 평화에 관한 일은 무엇입니까? 죄는 우리를 하나님과 원수되게 합니다. 죄로 인하여 우리는 본질상 하나님 앞에 진노의 자녀들입니다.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도저히 평화를 이룰 수 없지요. 그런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죽음과 그 뒤를 따르는 무서운 심판입니다. 이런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시기 위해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이지요. 더욱이 예루살렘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히브리어로 예루는 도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샬렘은 샬롬과 같은 어원으로 평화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평화의 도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참 평화를 이루시기 위해 평화의 도성에 입성하셨는데 그 예루살렘이 주님을 어떻게 대했습니까? 평화는커녕 오히려 비난하고 배척했지요. 물론 우리 주님은 그 저주의 십자가마저도 평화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구원의 길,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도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은혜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아직도 어두움 가운데 머물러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가고 있지요. 그러니 그 안타까운 마음에 우리 주님께서 눈물을 흘리셨던 것이고 또 지금도 우리를 위해 눈물을 흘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성전을 정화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죄인된 우리가 예배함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는 곳입니다. 우리가 회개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긍휼을 허락하시사 죄에서 자유함을 얻어 평안과 기쁨을 회복하는 곳, 그곳이 바로 성전이지요. 그런데 그곳에 참된 예배의 모습은 사라지고 오히려 인간의 욕망과 욕심만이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하신 것입니까? 탄식하시며 그들을 꾸짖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평화를 이루기 위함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평화의 도성에 입성하시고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참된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이 귀한 사순절 기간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깨달아 하나님과 참 평화를 이루어 하늘로부터 임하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주님이 평화의 왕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막힌 담을 허무시고 우리 가운데 참된 평안 허락해 주셨사오니 이 사순절 기간 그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참된 축복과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